오늘은 <clears throat> 오늘은 수요일이죠. 어, 삼 일 밤 예배 모이고 어제 그제 이틀 동안 우리 교회 학교 선생님들이 우리 전라노의 교사 대회, 그러니까 우리 교회 중심으로 교사 교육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여름 행사 계속되는데 <clears throat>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그리고 음, 지금 우리 전도부가 같이 이렇게 기도하고 계획한 것 중에 하나가 지금 무더우니 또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좀 무더운 시간 조금 정해서 오가는 이 길에 저 아래 몇 군데 이렇게 포인트를 해서 돌아가면서 이렇게 매일 생수를 좀 시원하게 제공을 하면 좋겠다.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준비하는 중에 있습니다. 오늘부터 할지 어떻게 할지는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clears throat> 지역민들에게도 또 교회가 제공하고 감사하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 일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는 오늘 도암중앙교회 부흥사경에 한 시간인데요. <clears throat> 인도하러 갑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공사가 계속 진행 중이고 이제 뭐 페인팅 작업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어, 앞으로 이제 계속 그 마무리 공사하는 과정에 있거든요. 우리 성도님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잘 또 설비하는 문제들도 어, 저희들이 이제 잘 살펴야 될 것 같으니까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봅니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 일 절부터 육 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 말씀 받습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할렐루야. 주 예수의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자, 지금 담임 목사가 계속해서 특별 새벽 기도에 전하는 말씀의 중심에 무엇이 있냐면은 마른 뼈가 있어요. 마른 뼈. 그리고 하나님이 있어요. 이 마른 뼈가 왜 등장할까? 이 마른 뼈는 소망의 끈이 끊어져 버린 거잖아. 막 가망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마른 뼈를 보여주시고 살리겠다고 하신 거예요. 살아나리라. 살아난다는 거예요. 이 마른 뼈를 향해 선포하는 거예요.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가 살아나리라. 그러니까 우리는 무너진 것, 가라앉은 것, 안 되는 것, 그리고 도무지 해결되지 않는 것, 이런 모든 문제들에 대해서 회복을 갈망합니다. 그런 소원은 다 있죠. 그런 소원은 다 있지만 무엇이 없어요? 믿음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제가 새벽에 오신 분들을 향해서 이런 말을 하는 것을 좀 미안함을 갖기는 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오히려 그것이 유익하리라고 여겨요. 우리가 안전지대에 있고 우리가 믿음이 있는 것으로 스스로 여러분들은 담임 목사가 볼 때에도 제가 새벽에 오시는 분들은 우리 교회 대표 선수라고 표현할 정도니 좋아요. 참 감사하죠. 그런데 우리가 가끔 놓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자꾸 자극을 주는 거예요. 뭘 놓치냐면 내가 갖는 어떤 신앙적 열심, 그리고 제가 지난 주일에도 설교를 했지만은 그렇게 성실하고 정직하고 깨끗하게 열심히 믿음 가운데 사는 사람들이 갖는 자기의, 자기 판단, 이제 이런 게 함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충 살고 대충 예배 시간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성도들은 사실 크게 본인들이 어떤 신앙적으로나 삶으로나 드러낼 만한 그 무엇을 갖지를 못해요. 근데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는 그런 면에 있어서 모범적이잖아요. 이 위험한 거예요. 제가 교회 안에 시험 드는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제가 거의 삼십오 년 아니지 좀 더 교회 생활 깊숙이 봉사하고 섬기면서 보면 사십여 년 가까이 교회 안에 머물면서 교회 안에 도대체 왜 교회가 힘들어지고 왜 스스로가 힘들어질까, 성도가 자세히 보면 다 열심히 있는 분들이에요. 교회의 심각한 문제를 만들어내는 분들은 주일 낮 예배 한 번 왔다 갔다 겨우 하는 분들 때문이 아니에요. 아주 열심히 하고 정말 잘하고, 야, 누가 봐도 칭찬 들을 만한 분들이에요. 그런데 꼭 그분들 때문에 교회가 좋은 일도 있고 격려도 되고 교회 분위기도 참 이 붐업되고 좋아요. 그런데 또 그런 분들 때문에 한순간에 깔아앉아 버려요. 그럼 뭐 때문일까? 저는 믿음 때문이라고 보는 거예요. 어떤 믿음이냐? 우리가 신앙이 나 중심의 신앙이 되면 안 돼요. 저도 자기 열심일 때가 있더라고. 뭐 물론 신앙적으로 미숙할 때 대부분 그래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점점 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지 않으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한순간도 하나님을 놓치면 안 돼요. 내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것도 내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일에 초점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에 초점이 있다면 나는 늘 울어도 눈물로써 못 갚을 줄 아는 그런 사람으로 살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내게 주어진 모든 삶의 환경이 내가 수고하고 애써서 노력해서 성실해서 자수성가하고 이렇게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 내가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참 많아요. 그리고 대부분 그래요. 그런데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신 거예요. 근데 이, 이 작은 차이가 하나님이 보실 때 어떻게 드러나느냐면요, 그것이 내가 마른 뼈로 사느냐 생기 있는 자로 사느냐로 갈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힘써 애쓰면 여러분 나는 무너집니다. 우리 인생도요, 여러분들도 다 각자 직업이 있잖아요. 직장 생활 있고 먹고 살라고 할 수 없이 나간다. 이제 이런 말 하면 안 된다고 담임 목사가 늘 말을 하지만, 근데 우리들은 인간이기 때문에 자꾸 이 번아웃 된다고. 요즘은 육체적인 그런 노동만 하는 게 아니에요. 노동이라고 하는 것이 뭐 꼭 일 차 산업, 이 차 산업적인 것만 노동은 아니에요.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다 수고하고 애쓰는 게 다 노동의 현장, 삶의 현장, 일의 현장이잖아요. 그런데 그 일만 하면 괜찮은데 다 그 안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감정 노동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용어는 과거에는 잘 쓰지 않던 용어인데 지금은 그런 말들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일을 하면서 일만 하면 되는데 마음이 다쳐. 내가 작은 일을 할 때는 그냥 이 빠끔살이 한 것처럼 오물조물하고 하, 재미도 있고 견뎌냈는데 덩치가 커지고 혹은 내가 어떤 위치에 있으면 전혀 다른 사람으로 사는, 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야베스 기도를 살펴볼 때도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그랬잖아요. 그럼 주의 손으로 나를 덮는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지경이 넓혀졌어. 야베스 기도가 그렇잖아요. 내게 복에 복을 더하시고 나의 지경을 넓히. 지경을 넓힌다는 것은 뭐 그 시대에는 지경이 넓어진다는 땅의 경계가 넓어진다는 말이에요. 근데 지금 우리들에게 적용이 되는 건 뭐예요? 내가 하는 일의 정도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사원으로 있다가 뭐 주임이 되고 대리가 되고 뭐가 높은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과장이 되고 뭐 차장이 되고 부장이 되고 이사가 되고 혹은 사장이 되고, 가게 매출이 한 달에 뭐 오십만 원, 백만 원밖에 안 됐는데 지금은 천만 원 되고 뭐 이렇게 되는 과정이 복인 것은 분명하지만 해야 할 일과 맡은 일에 덩치가 커진 거예요. 내가 거느리고 있는 직원도 처음에는 나 혼자 내 아내하고 했다가 직원 한 사람들이고 나중에는 두 사람, 세 사람, 먹여 살릴 사람들이 늘어난단 말이에요. 이제 그렇게 늘어나면 책임의 분량이 더 커져요. 감당해야 할 일이 더 많아진단 말이에요. 그걸 어떻게 해요? 주의 손으로 도우사. 내게 그렇게 지경이 넓혀진 일에 내가 감당해야 할 부분에 내가 그것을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내가 힘써 애써 그 일을 할 수 있다고 여기면 다 깔아앉아요. 다 번아웃 돼버립니다. 이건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 다 있는 일이에요. 하나님을 제껴놓고는 아무것도 안 돼요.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 우리가 믿음이 있는, 있기 때문에, 믿음이 없는 건 아니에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믿음대로 잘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벗어날 때가 있어요. 그래도 괜찮아, 다른 사람들이 볼 때. 그리고 내 스스로도 괜찮게 보여요. 그런데 정말 아찔, 아찔한 순간이 바로 그런 순간이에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제사하는 일을 안 했습니까? 선지자가 전해준 말을 듣지 않았습니까? 왕의 통치가 없었습니까? 근데 왜 망해요? 하나님 떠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에스겔서 삼십칠 장 우리가 계속 읽고 있는 오늘 본문 중에 어떤 말씀이 걸쳐져 있냐면은 육 절 말씀에 보면 마지막 부분에 하나님이 다 살겠느냐? 하나님이 아십니다. 살아나리라, 살아날 것이다 해놓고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먼저 내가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확실한 믿음을 가져야 돼요.
우리 교역자들 잘 들어요. 여러분은 다 목사가 되어 목회할 사람이잖아. 우리 재주로 하는 것 하나도 없어요. 세상에 재주 없기로 유명한 사람은 김 목사예요. 나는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것 없어. 내가 뭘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나 봤으니까 알 거 아니에요. 그런데 내가 발버둥 치고 하는 것 한 가지는 있어요. 무엇, 무엇 한 가지 있느냐? 하나님을 붙잡는 믿음은 내가 이것은 절대로 놓치지 않겠다는 그런 내 일생을 이끌고 가는 매우 중요한 중심이에요. 하나님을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부모로 혹은 지도자로, 어른으로, 또 교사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또 내 후대들에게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 이미 되었어요. 이 자리에 있는, 용서하세요. 뭐 이 자리에 있는 분들이 내 설교를 듣는 분들이니까. 이 자리에 있는 분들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미 우리 교회 안에 그리고 내 가정에 내 삶의 영역에서 지도적 위치가 이미 확보된 사람들이에요. 우리의 말 한마디가 영향을 주는 위치에 있다는 겁니다. 그런 내가 무엇이 중요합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분인지 확실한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냥 아로 새겨야 돼요. 아로 새겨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떤 분인지 전하라는 거예요. 말씀 보세요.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전하라는 거예요. 말해주라는 거예요. 말해줘라. 말해줘라. 이 마른 뼈를 살아나게 할 이가 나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너희가 알고 너희가 알고 말해줘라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분명히 알면 전하게 돼 있어요. 우리가 전하지 못하는 이유는 내가 사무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분명히 알고. 로마서에 보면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했잖아요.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우리의 사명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을 전하는 거예요. 이번 여름 행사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부모로서 교사로서 먼저 알아야 돼요. 뭐 행사 중요한 거 아니에요. 행사 멋지게 잘해내는 건 이건 쉬워요. 아주 쉬운 일입니다. 저는 스물두 살, 세 살부터 행사했어요. 행사하는 것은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그 근본이 중요해요. 내가 먼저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을 전하자. 이래야 우리가 산다. 이래야 우리가 산다. 오늘 그 일을 위해 기도합시다. 그리고 기도 부탁할 것이 하나 있는데요. 제가 오늘 좀 일찍 일어났어요. 한 두 시, 두 시 반쯤 깨서 샤워하고 이렇게 준비하는데 세 시도 못 됐는데, 제가 원래 잘 안 봐요. 이 저 카톡 이런 걸 하도 이렇게 단톡 이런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목사님 왜 카톡을 안 봅니까? 그런 분들이 참 많아요. 근데 보고 싶을 때 보는데 새벽에는 또 딴 데 마음 안 뺏기려고 잘 안 봐요. 근데 두 시 사십구 분인가 문자가 들어와 있더라고. 예, 뭐 이름을 밝히는 것은 뭐 본인이 원치 않을 수도 있어서, 아들이 이제 사고가 난 것 같아요. 사고가 나가지고 오토바이 타고 가다 사고 나서 좀 이렇게 많이 다쳤나 봐. 그리고 피를 많이 흘린 것 같아요. 그래서 못 깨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누구다냐 그것이 중요한 것 아니니까 뭐 나중에 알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그 생명이 지금 위독하다고 판단합니다. 뭐 코마 상태까지는 아니지만 아무튼 정신을 못 차, 못, 정신이 깨어나지 않은 것 같아요. 오늘 새벽에 우리 교회 학교 위해서 기도하고, 또 담임 목사 오늘 저녁에 말씀 전하니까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 생명 위해서 하나님 살려달라고. 다 우리 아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그러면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그 생명을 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 이름 부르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